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초대교회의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고 하나님 주시는 큰 그 기쁨이 사마리아 성에 충만하게 임하게 됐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건은 사실 사마리아 성의 하나님 은혜 가운데 큰 기쁨이 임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보다 사실은 더 큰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은 어디에 견주어 볼까요? 1989년 동독과 서독이 통일되는 그런 해죠. 동독, 서독의 장벽이 무너지고 통일이 되는 그런 사건보다 더 놀라운, 더 큰 의미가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은 본래 남유다, 북이스라엘 해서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었는데 어떤 사건을 계기로 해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이 완전히 원수처럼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증오하고 저주하고 막 이렇게 원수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게 무려 몇백 년 동안 지속되었느냐? 800년 동안이나 지속이 됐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 서로 미워하고 증오하고 800년 동안 지속됐는데 그 증오의 벽이 무너지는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의 이런 반목의 역사, 증오의 역사는 굉장히 오랜 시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죠. 예수님 시대부터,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시대로부터 한 800년 전, BC 722년, 이게 북이스라엘이 앗수르 제국에게 멸망하던 해입니다. 앗수르 제국이 이 북이스라엘을 이제 멸망시켰는데 그 앗수르 제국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면서 썼던 정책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인구 혼혈 정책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잡아다가 앗수르 땅에다가 보내서 살게 하고 또 앗수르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북이스라엘에 살게 함으로 서로 같이 살다 보니까 이제 피가 섞이게 되는. 자, 이에 대한 말씀이 열왕기하 17장에 잘 나타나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열왕기하 17장 5절 6절입니다. 시작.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잡아다가 앗수르로 끌어다가 여러 마을에다가 살게 했어요. 또 이제 앗수르 사람을 북이스라엘에 살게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북이스라엘 땅에 이스라엘 사람들만이 아니라 앗수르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함께 살게 됐고, 함께 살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나중에 결혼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순수한 하나님의 백성의 혈통을 잃어버리고 외국인과 이방인과 피가 섞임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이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의 순수한 혈통을 잃어버린 그런 사람들이다. 아주 부정한 사람들로 그렇게 이제 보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 사마리아 사람들, 부정한 이방인의 피가 섞인 사람들, 멸망할 사람들, 그래서 아주 미워하고 증오하고 그렇게 상종도 안 하기에 이르렀던 겁니다. 자, 이런 모습이 어디에 잘 나타나 있냐 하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성의 한 여인을 찾아갔을 때 잘 드러나 있죠. 예수님이 찾아가서 그 여인에게 물 한 잔 달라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아, 당신이 유대인인데 어떻게 북이스라엘, 아니, 사마리아 사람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할 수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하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4장 9절입니다. 시작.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그죠? 유대인이 사마리아 사람들 아주 상종도 안 했어요. 이방인의 피가 섞인 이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서 아주 상종도 안 했어. 너무너무 미워하고 증오하고 했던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우리로 말하면, 우리나라 땅으로 말하면 그 이스라엘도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남북으로 길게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사마리아 땅이 저 비무장지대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가 우리 남쪽 사람이라고 한다면 저 북쪽의 평양으로 갈 때 어떻게 했냐면 어디로 가는 게 제일 빨라요? 휴전선 통해서 가는 게 제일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남유다 사람들이 저 북쪽에 있는 갈릴리로 갈 때 사마리아 땅을 통과해서 가는 게 제일 빠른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증오하니까 상종도 안 하니까 그리 안 갔어요. 그래서 어떻게 갔다고요? 요단강 건너가지고 오른쪽 동편으로 돌아가든지 아니면 왼쪽에 있는 해안도로로 돌아가든지 이렇게 다녔습니다. 아주 상종도 안 했습니다. 자, 이런 일들이 몇 년 동안이나 지속되어 왔다고요? 예수님 시대까지 800년 동안 지속되어 왔어요. 유대인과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사람들의 이 증오의 상태가 800년 동안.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해 보고자 했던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누구냐 하면 헤롯 대왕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성경에도 나오는 헤롯 대왕이에요. 헤롯 대왕이 유대인의 이 분봉왕으로 세워져서 이 땅을 통치해야 되는데 이 남쪽 사람들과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너무 미워하고 증오하고 하니까 어떻게 좀 이게 화해를 시켜보려고 이 사마리아 사람들 좀 지위를 좀 이렇게 세워가지고 해보려고 헤롯 대왕의 부인이 몇 명이냐면 10명이었거든요. 그 중에 한 사람을 누굴 뒀냐 하면 사마리아 여자를 데려다가 자기 부인을 삼은 겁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 유대인과 좀 화해를 시켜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800년 동안이나 대립해온 이 심각한 민족적 갈등이 언제부터 해소되기 시작했느냐? 예수님으로부터 해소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 찾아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사마리아 성에 그 한 여인을 찾아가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이것이 해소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성의 그 한 여인을 찾아간 것은 그 한 여인 때문만은 아니었던 거예요. 그것으로부터 시작해서 결국은 사마리아 성 전체를 품어 안으시려고 하는 주님의 뜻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통해서 나중에 막 그냥 물 들어왔던 것 양동이에 버려두고 들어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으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죠. 그래서 그 여인을 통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을 구원하기 시작했고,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이 뭡니까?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이 말씀하시고 곧바로 승천하시죠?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 남긴 유언 중에 어디를 잊지 않으셨어요? 사마리아를 잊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800년 동안 유대인에 의해서 버려진 땅, 저주의 땅, 그 사마리아 성을 잊지 않으시고 너희가 가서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가서 그 사마리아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유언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 누구를 통해서? 빌립 집사님을 통해서 드디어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빌립 집사님이 예수님의 그 위대한 유언의 명령을 붙들어 순종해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 신암교회도 예수님이 남기신 이 사도행전 1장 8절의 이 귀한 예언을 굳게 붙잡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큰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드리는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립, 이 빌립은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직계 제자인 사도 빌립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직계 제자 사도 중에서는 빌립이 있어요. 근데 그 빌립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누구라고요? 초대교회에 7명 뽑혀졌던 그 7 집사님, 오늘날로 말하면 안수 집사님 중에 한 명인 빌립 집사님이에요. 자, 사도행전 6장 5절입니다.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래를 택하여. 거기 나오는 빌립. 자, 스데반과 빌립. 스데반 집사님과 같이 뽑혀진 사람 빌립 집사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 일곱 집사님들은 왜 뽑혀졌어요? 초대교회의 사도들이 헬라파 과부들, 히브리파 과부들 구제하는 일을 하다가 이 헬라파 과부들이 빠지게 됐죠. 그래서 교회에서 막 항의가 일어나고 막 어려움에 빠지게 됐는데, 사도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 또 기도하는 일, 이걸 제쳐두고 이 구제하는 일을 하는 게 이게 온당치 않다. 먼저 하나님께서 사도들에게 맡겨주신 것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 이것이니 이것에 우리가 전무하리라 그러고 이 구제하는 일을 맡을 사람들을 우리가 뽑아 세워야 된다. 지혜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을 뽑아 세우자고 해서 세운 사람 7사람입니다. 자, 그 중에 한 명이 빌립 집사님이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집사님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다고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모든 집사님들이 또 이 일곱 집사님들은 구제하는 일만 아니고 재정 맡는 일도 했어요. 재정부원들이, 또 구제를 담당하는 친교 봉사부원들이 성령 충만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꼭 목회자들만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성령 충만하고 믿음 충만한 집사님들을 통해서, 장로님들을 통해서, 권사님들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그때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 빌립 집사님이 원래는 구제와 재정을 위해서 뽑혀진 사람인데 초대교회에 핍박이 일어나니까 사도들 외에는 다 집사님들이고 뭐고 흩어졌다 그랬어요. 흩어진 사람들이 여기도 가서 복음 전하고 저기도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이 빌립 집사님이 어디까지 오게 됐다고요? 사마리아 성에 오게 됐고 여기서 주님 마음 가지고 전도했을 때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들을 가만 보면 교회가 이렇게 둘로 나뉘어지거나 뭐 셋으로 나뉘어지거나 교회가 나뉘어지는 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라는 걸 생각하게 돼요. 물론 싸워서 나눠지거나 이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미워해서 나눠지거나 또 성령 충만하지 않은 상태로 나눠지거나 흩어지거나 이런 게 문제죠. 그리고 교회가 흩어져서 복음 전할 생각은 안 하고 계속해서 끌어모으기만 하고 몸집만 불려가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더 큰 문제죠. 그래서 사실 한국 교회에서 자꾸 문제 터지는 것은 어디서 터져요? 대형 교회에서 터지는 거죠. 교회의 순수성을 잃어버리고 그게 권력이 되고 재산이 되고 그러니까 서로 차지하려고 그러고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어느 정도 되면 또 다시 개척을 하고 또 다시 개척을 하고 그래서 작지만 강한 교회, 살아있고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이 주님의 뜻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에는 교회가 한 500명이나 1000명쯤 되면 다시 교회가 교회를 개척할 수 있을 만한 사이즈가 되면 자꾸 교회를 개척해서 부교역자들을 자꾸 이렇게 세워들여서 마음껏 소신대로 목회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지. 그냥 계속해서 이 교회 몸집만 불려가는 거예요. 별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초대교회는 뭐 초대교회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사실은 갑자기 부흥해서 이게 몇몇 명이 됐어요. 몇만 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교회를 이루었죠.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됐고 행복한 교회가 됐고, 예? 소문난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막 자연적으로 전도가 막 되는 이런 교회가 됐습니다. 사도행전 2장 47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뭐 소문이 나고 세상 사람들의 칭찬받는 교회가 되니까 그냥 저절로 막 구원이 되는, 전도가 저절로 되는 그런 교회가 됐죠. 근데 그렇다고 초대교회가 전도 안 했느냐? 전도가 막 되는데 뭐 그렇게 전도하느냐? 이렇게 안 했다는 거죠. 그래도 대단히 열심히 전도했다. 사도행전 5장 42절 시작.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여. 그러니까 날마다 전도하는 교회였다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날마다 전도하는 교회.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전도가 예루살렘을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1장에서 주님께서 분명히 마지막 유언으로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어디까지 가라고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부탁하셨어요. 그런데 초대교회가 뭐 사랑도 넘치고 행복하기도 하고 너무나 행복하고 소문도 나고 전도도 막 되고 커지기도 하고, 그런데 어디를 못 벗어나요? 예루살렘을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아무리 우리끼리 좋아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핍박이 일어나게 해서 어떻게 해요? 흩어지게 했다는 거죠. 흩어짐으로 가는 곳마다 복음이 전해지고 빌립 집사님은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사마리아 성에 내려와서 복음을 전함으로 그 성에 놀라운 생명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이 내 안에만 머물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이 우리 교회 안에만 머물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은 나를 넘어서, 우리 교회를 넘어서 내 친구에게로, 이웃에게로, 우리 지역에로, 더 넘어가서 부산에로, 우리에게 사마리아 땅과 같은 저 북한으로, 해외로 땅끝까지 가는 것이 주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기억할 것, 절대로 복음이 내 안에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 여러분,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서만 사람을 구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로 죄 용서받고 그분을 주님으로 모셔드리는 것 외에는 사람이 구원받을 길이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복음 전하지 않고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얘기해 주지 않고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는 구원받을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믿는다면 어떻게 전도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 혼자만 잘 믿는 그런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된다. 나에게 임한 이 복음이 내 친구에게로 꼭 들어가야 되고, 내가 아는 사람에게로 들어가야 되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신암에 여기 세워주신 이유는 우리를 통해서 지역에 있는 사람에게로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의 복음이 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놀라운 역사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다고요?
집사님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재정부원들이, 친교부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는 우리 교회 모든 집사님들, 모든 재직들을 통해서 복음이 여러분의 주위의 사람들에게로 흘러 들어가게 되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돼서 구원받게 되는, 특별히 친한 사람들만이 아니고 여러분이 미워하고 증오했던 여러분과 원수 관계 같은 그런 관계에 있는 사람일지라도 여러분을 통해서, 오늘 빌립 집사님을 통해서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들어갔던 것처럼 여러분을 통해서 사마리아와 같은 사람들에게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본문의 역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보니까 빌립 집사님이 어떻게 전도를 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냐 하면, 그냥 말로 전하는 복음만이 아니고 치유와 기적의 역사를 통해서 전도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6절 7절 시작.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할렐루야. 자, 표적도 행했다 그랬어요. 표적도 행했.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갔다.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걷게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다. 자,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다고요? 빌립 집사님을 통해서. 여러분, 말씀에 도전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역사들이 꼭 목사님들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런 기적들이 일어날 수 있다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도 전도하기 원합니다. 나의 기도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그 사람의 문제, 내 전도 대상자들의 문제가 해결되고 그 사람 안에 붙었던 귀신이 떠나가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그 사람의 있는 질병이 내가 기도할 때 치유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보여지고 복음이 들어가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오늘 8장인데 4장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것을 위해서 아주 간절히 기도했던 걸 보게 돼요. 자, 사도행전 4장입니다. 29절부터 31절까지 시작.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 초대교회가 그렇게 놀라운 복음 전도의 역사를 이루어졌던 게, 이룰 수 있었던 게 이런 기도를요, 1년 중에 전도 시즌에만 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를 지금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 하고 있냐면, 베드로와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가 이 사두개인들이라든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붙잡혀서 감옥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가지고 성도들에게 가서 자기들 상황을 얘기하면서 모여봐, 모여봐. 내가 지금 요한하고 저 감옥에 갇혔다가 나오는데 우리를 잡아갔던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다시 한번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하다 걸리면 가만히 안 두겠다 하더라. 이 얘기를 전해 듣는 과정에서 한 기도예요. 여러분, 지금 막 교회를 향해서 힘 있는 사람들이, 권력 가진 사람들이 막 협박을 하면 어떻게 기도하기 쉬워요? 하나님, 제발 이 협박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가 어려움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기도했다고요? 오히려 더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옵고, 다시 말하면 더 담대히 전도하게 하시옵고, 전도할 때 손을 내밀어 병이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더 담대히 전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기도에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기도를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안 주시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 복음이 내 안에만 머물지 않고 하나님 내 주변의 사람의 친구에게로, 이웃에게로 내가 전도하기 원합니다. 정말 그들의 생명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기적의 역사로 나타나게 하시고 간절히 기도하고 전도할 때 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 초대교회와 같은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모이기가 어려워서 스승님 잔치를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이제는 뭐 방역 체계가 그렇게 강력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 9월 달부터 우리 스승님 잔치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 이번에는 연초에 어떤 계획을 세웠냐 하면 구역 중심으로 하는 마태 파티 스승님 잔치를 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구역에서 우리 친구들과 이웃들을 초청해서 식사도 대접하고 즐거운 시간도 갖고 간증도 하고 복음을 전하자, 그렇게 했는데 여러분, 사실은 이렇게 우리가 전도 시즌에만 전도하고 기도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전도 시즌이라는 말 자체가 잘못됐죠. 여러분, 전도 시즌이 어디 있어요? 그죠? 여러분, 전도는 시즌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생명을 구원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늘 해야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새생명잔치가 선포되지 않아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늘 이 기도하고 정말 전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말씀만이 아니고 복음만이 아니고 정말 나를 통해서도 오늘 본문의 빌립 집사님을 통해서 나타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도 나타나게 하시고, 그래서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주님을 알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우리 가족들이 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800년 동안 이어져 내려왔던 갈등과 반목의 역사가 치유되기 시작했어요. 이 빌립 집사님의 전도를 통해서 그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일어나고 수많은 생명이 구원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우리 교회의, 한국 교회의 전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있는 미움과 질투, 증오, 반목, 갈등, 분열의 역사가 치유되고 우리가 가서 복음 전하는 곳마다 큰 기쁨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